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오늘 함께 나눌 열매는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입니다. 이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는 정말 독특합니다. 이 오래 참는다는 게 사람들에게는 별로 그렇게 귀하게 아주 큰 능력이라고 잘 이해가 안 되겠지만 사실은 엄청난 능력입니다. 오래 참음이라는 것. 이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열매가 중요한 것은 모든 성령의 열매에 다 이 오래 참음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성품의 변화를 주님이 이제 이루어 가시는데 반드시 어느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 매일매일 일기로 여러분 자신의 마음의 변화를 한번 써보시라고 하는 이유도 이 열매가 맺어지는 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기간 동안이 반드시 있고 난 다음에 열매가 맺어지기 때문에 그 기간을 기다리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열매든지 반드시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와 같이 맺어지게 됩니다. 사랑의 열매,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와 함께 맺어집니다. 기쁨의 열매, 동일하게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와 같이 맺어집니다. 온유, 충성, 절제 다 똑같습니다. 누가복음 8장 15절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열매든지 인내로 그 말씀을 지켜서 인내로 결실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성품의 변화를 가져오려면 반드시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가 맺어져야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오래 참는 데 대가들이었습니다. 노아는 120년 동안 배 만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아브라함은 100세가 되어서 아들을 얻었습니다. 요셉은 적어도 14년 정도일 거라고 추측합니다. 꿈을 꾸고 놀라운 환상을 보았죠. 그리고는 14년 동안 무서운 연단을 받았습니다.
모세는요, 40년 동안 광야 연단을 받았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7년 정도가 지나서야 비로소 왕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기다리는 훈련을 받았고 또 기다리는 데 있어서 대가들이었습니다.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쓰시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모세가 호렙산에 올라갔을 때 40일 동안 도대체 살았는지 죽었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다가 못해서 며칠을요? 40일을 기다리다가 못해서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걸 하나님이라고 해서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를 샀지 않습니까? 못 참는 사람, 기다릴 줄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되어버립니다. 사울 왕이 아말렉과 전쟁을 벌이는데 사무엘 제사장이 와서 하나님 앞에 먼저 전쟁 나가기 전에 제사를 드려줘야 되겠는데 사무엘 선지자가 안 오는 거예요. 제사 준비는 다 끝났는데 제사장인 사무엘 선지자가 안 오는 겁니다. 사울 왕이 너무 마음이 급해서 제사장이 제사 드려야 될 제사를 자기가 제사를 드려버리고 말았어요. 그 다음에 사무엘이 왔어요. 사울 왕을 하나님이 쓰실 수 없었던 이유예요. 여러분, 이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아이들이 막 떼를 쓸 때가 있잖아요. 그때 그 떼를 쓰는 아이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엄마 아빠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줄 것이라고 믿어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떼를 쓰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때마다 우리도 생각해야 돼요. 우리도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계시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가 반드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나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사랑하셨다. 독생자도 주신 주님이 나에게 뭘 더 아끼시겠나. 이게 완전히 믿어지면 내 형편과 처지에 여러 어려운 일이 생겨도 요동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니까. 근데 그게 믿어지지 않으면 마치 떼쓰는 애들처럼 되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우리가 인내가 필요한 것은 우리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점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걸 이해 못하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반드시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선한 것으로 나에게 주실 것이다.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그것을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다. 거기서부터 오래 참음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받으려면 반드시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실제로 다 누리고 살지 못하다면 지금 내가 오래 참음이 안 되는 거예요. 다니엘이 어느 날 왕의 서고에 들어가서 거기서 두루마리 하나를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이에요. 그 두루마리를 펼쳐서 읽는데 깜짝 놀랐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지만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기를 70년을 그렇게 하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을 그 예레미야 선지서를 읽어가다가 본 거예요. 이 다니엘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지 우리가 지금 얼마만큼의 세월을 보내고 있는지. 보니까 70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다니엘의 마음이 얼마나 뛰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정말 이 예언이 맞습니까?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을 이루어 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때부터 금식에 들어갑니다. 근데 하루가 지나도 응답이 없고 3일이 지나도 응답이 없고 일주일이 지나도 응답이 없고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안 주시는 거예요. 예전에 그러지 않으셨는데 왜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해주실까? 분명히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은 하셨는데 왜 내게는 응답을 안 해주시나? 보름이 지났어요. 20일이 지났어요. 그래도 다니엘은 계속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21일째 응답을 가진 천사가 다니엘에게 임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다니엘이 금식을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응답의 천사를 보내셨어요. 그런데 이 바사국의 수호신이 악한 영이죠. 이 하나님의 응답을 가져온 천사를 가로막았습니다. 공중에서.
그래서 거기서 싸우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미가엘 천사장을 보내서 그 바사국 수호신을 맞서 싸우게 하시고, 그리고 응답의 천사가 다니엘에게 온 것이 21일 만에 온 겁니다. 다니엘이 계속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응답을 받은 거죠. 다니엘이 그 영적인 세계에서 되어진 일을 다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에게 있었던 것은 믿음이었어요. 기도하면 반드시 내게 하나님 말씀하신다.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20일째 계속 응답이 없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 믿으니까 기다릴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21일째 응답을 받았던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실제로 우리의 기도 생활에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여러분 중에 하나님의 약속은 받았는데 실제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그러면 무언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싸움이 있는 거죠. 내가 기도에 무릎을 풀면, 그러면 우리는 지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기다리는 믿음이 필요한지 성경에 구구절절히 말씀하셨어요. 처음 성령이 임하실 때 마가다락방에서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 120문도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많은 성경학자들이 그 약속을 처음 받은 사람은 한 500명이 넘었을 거라고 그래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500명이 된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 다 들었을 거예요. 내게 내가 약속한 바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실 성령을 기다리라. 그래서 그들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루가 지났어요. 아무 일도 없고, 이틀이 지나고 아무 일도 없고, 3일이 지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500명 중에 아마 틀림없이 집안일도 해야 되고 또 돈도 벌어야 되고 사람도 만나야 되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우리 같으면 그러지 않았겠어요? 언제 약속이 이루어진지 그들은 몰랐어요. 열흘쯤 되니까 120명만 남았을 것이라. 그리고 그들에게 성령이 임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려면 기다리는 훈련이 되어야 합니다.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려면 반드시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3절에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괜히 믿음의 시련을 주시는 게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편안하도록 모든 문제를 다 즉시 즉시 해결하실 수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믿음의 시련을 주십니다. 믿음의 시련이라는 것은 정말 안 믿어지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기도해도 소용없는 것 같고, 약속이 다 허사고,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시련이죠. 하나님이 왜 이렇게 믿음의 시련을 주시냐? 인내를 기르기 위해서, 인내를 만들어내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루면, 그러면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뭐겠습니까? 인내가 부족한 거예요. 내가 기다리는 것이 부족하구나. 중요한 것은 이 인내가, 오래 참음이 우리가 맺는 게 아니고 성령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믿음으로 살다가, 아, 목사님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마 하나님께는 훨씬 더 많이 그렇게 아마 하나님께 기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정말 이제는 지쳤어요. 어떻게 더 기다릴 수 있어요? 이런 말이 우리 속에서 튀어나오는 것은 내 힘으로 기다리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기다리는 걸 내 힘으로 하려니까, 힘쓰고 애써서 기다려 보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 상태가 오는 거예요. 이건 성령의 열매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기다리려고 애를 쓰라는 게 아니에요. 인상을 팍팍 써가면서 기다리는 건 성령의 열매의 오래 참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말 그게 너무 힘드신 것 같아요. 너는 왜 내 앞에만 오면 그렇게 인상을 확확 쓰냐. 드라마 볼 때는 자주 웃기도 하고, 그러더니 내 앞에만 오면 그렇게 오만 인상을 다 쓰냐. 그건 성령의 열매인 기다림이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인 기다림은 기다리면서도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시험이 많이 와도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야고보서 1장 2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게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기다림이에요. 여러 가지 시험이 왔어요. 그런데 마음이 너무 기뻐요. 세상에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요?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죠. 우리 힘으로는 못하는 일이에요. 어떻게 여러 가지 시험이 오는데 온전히 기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어가 아니고, 야, 그런 기적이 내게 일어나게 되겠구나. 내게 그런 기적이 일어나게 되겠구나. 여러 가지 시험이 와도 온전히 기쁘게 되는 역사가 내게 일어나게 되겠구나. 그 사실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그게 성령의 열매인 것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죠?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원리는 9가지 열매 다 똑같아요. 사실 오늘 설교를 이렇게 드렸지만 맨 마지막 설교까지 기본 주제는 똑같아요. 모든 성령의 열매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맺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내게 나타나는 것은 9가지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면 전혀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지 못해요. 사랑도 기쁨도 화평도 오래 참음도 자비와 양선, 온유, 충성, 절제 다 주님을 바라보면 그냥 맺어져요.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났는데 기쁘게 되는 원리를 잠깐 설명을 드릴까요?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그 주님 바라보는 것 자체가 너무 기뻐요. 내게 있는 여러 가지 시험은 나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시험 자체는 고통스러워요. 그런데 주님을 바라보는 게 너무 기뻐요. 그 고통보다도 비교할 수 없이 기뻐요. 흔히들 요셉이 어릴 때 꿈을 꾼 것 때문에 그 어려운 고생의 과정을 잘 견뎌냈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요셉은 그 어렸을 때 꿈을 꾸었지만 그 꿈 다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언제 그 꿈이 생각났냐? 형들이 자기한테 와서 절을 할 때, 애굽의 총리인 자기 앞에 형들이 와서 동생인 줄도 모르고 절을 할 때, 그때 요셉이 자기가 꿈꾼 것을 생각했다 그랬어요.
그럼 요셉은 종으로 팔려갔을 때, 감옥에 갔을 때 어떻게 견뎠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고생을 고생처럼 여기지 않고 견뎌낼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오래 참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주님이 정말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바라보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님을 바라보는 기쁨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다리는 줄도 몰라요. 내가 기다리는 줄도. 돌아보니까 오랜 기간을 내가 기다렸어요. 그 순간순간은 주님 바라보는 기쁨으로 견뎠어요. 주님 바라보는 것이 그냥 기뻤어요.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의 약속은 왜 안 이루어지나, 기도는 왜 응답이 안 되나, 그런 세월을 보냈지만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바라보는 기쁨이 내 속에 넘치니까 그게 힘들 줄도 모르고 지루한 줄도 모르고 넘어가다가 나중에 응답받고 보니까 아우, 이렇게 오랜 시간을 내가 잘 기다렸네. 주님이 하신 거죠. 오래 참으면 주님이 하신 거예요. 그게 바로 성령의 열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뿐이에요.